안녕하세요. 아, 외국인 여러분들의 비자 관련된 출입국 이민행정 업무를 전문적으로 수행하고 있는 어, 법무부 등록 대행기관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칠사 비자, 이구비자나 이십 비자 외국인 근로자 선원분들이 이제 오 년 이상 국내에 체류할 경우 숙련 기능 인력으로 이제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 년 비자 연장이나 뭐 오십 일 연장된 분들 포함해가지고 아, 고용허가제로 지금 나갔다가 들어오기가 출입국이 많이 제한이 되고 있고 이구비자 외국인들 그 수요에 비해 공급이 많이 지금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칠사 비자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 관련해서 저희도 올해 이번 분기 제가 이제 다섯 분 정도 인데요. 다른 분들은 다행히 다 됐는데 한 분이 안 되셔가지고 오늘 이 신청을 하러 저희 이제 지방출입국사무소에 아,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아, 이번에 이제 바뀐 제도하고, 음, 관련된 정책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음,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이칠사 비자 합격한 외국인 노동자 여러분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 이번에, 음, 이제 이 분기 이칠사 합격자 일 차 발표인데요. 일 차 발표이기 때문에 최종 발표는 아닙니다. 이제 다만, 어, 참고 여기서 이제 이 신청이 이제 인용이 되면, 어, 추가적으로 합격자 조정이 될 수는 있겠죠. 합격 점수가 이제껏 제가 십, 십팔 년도인가요? 이제 처음 이 제도가 발생한 이후에 최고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기록이 갱신이 될 것 같은데, 어, 이백오십 명 선발 중에 합격 점수가 칠십 점이고요. 이제 칠십 점을 받더라도, 어, 과거의 출입국관리법이나 음주운전, 폭행, 뭐 절도 등 이제 법 위반 사실이 없어야 되고, 토픽이나 케이아이아이피 등 한국어 능력이 우수한 자, 그리고 비자 기간이 임박한 외국인이 우선으로 선발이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신청 제도는, 제도는 음, 이제 어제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아, 우리처럼 이제 본인 아니면 민원 접수 이제 당시 대리했던 저희 행정사 같은 대리인들이, 아, 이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전화나 팩스 신청이 불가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의하실 점은 민원 당시에 이제 제출했던 서류로 산정된 점수에 대해서만 아, 이의 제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신청 기간 내에 뭐 추가로 보완 서류 제출은 인정을 해주지 않는다는 내용이고요. 인용에 따라 점수 변동으로 최종 합격자가 발-, 변경될 수 있고 사월 십팔일 날 이제 최종 합격자가 이 신청 인용 여부를 확실히 이제 판단한 다음, 어, 개개인에게 통보될 예정입니다. 취득 점수가 이번에 접수 번호로 이제 이루어진 이제 구십팔 점이 나왔는데 어떻게 구십팔 점이 나왔나 모르겠네요. 엄청납니다, 진짜. 아, 저희도 여기 이제 광주, 광양 해가지고 여기 이제 각 출입국 관서별 이제 태그인데요. 케이에스하고 케이와이는 이제 제가 거의 접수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광양, 광주, 아, 여수, 와이에스도 있고요. 네, 목포도 있습니다. 네, 목포 출입국 사무소도 저희가 접수를 했었고요. 음, 이런 이제 보성이라든지, 어, 광주 지역 외국인 근로자들은 저희가 이제 업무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 이제 예전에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아마 이렇게 접수 번호로 차등이 되지 않았나. 이제 국적하고 다 나왔었는데, 예, 이번에 이제 이렇게 변경이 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 이제 저희 의뢰인들 네 분 포함이 됐고 한 분은 이 신청 들어갔는데 아마 될지 안 될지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백오십 명 가지고 아까 칠십 점 쿼터 자른 부분도 보이시죠? 여기는 목포입니다. 음, 이제 이세븐 비자 관련해서는, 어, 몇 개월 만에, 이, 삼 개월 만에 허가가 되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 같은 케이스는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좀 허가 요건을 만들고 고용 추천서라든지 관련된 기준들을 저희가 충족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관련해서 뭐 이번에 뭐 네팔이든 키르기즈스탄, 우즈베키스탄, 베트남, 인도네시아도 있고요. 어, 외국인 여러분들, 어, 비자 연장과 변경 관련해가지고, 어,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